세 번째로 달고 쓴 음식을 많이 먹을 때 원래 신장방광의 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그런 이, 이 그림, 그림을 놨었는데, 어, 원래 신장방광은 짠맛의 음식, 이게에 대한 이해를 좀, 짠맛에 대해서 소금이나 짠맛이 꼬랑내 나는 이런 어떤 맛이나 썩은 내 짠맛 나는 음식들이 신장방광을 좋아지게 하는 음식입니다. 실제로. 그런데 그것은 어, 서양의학상 적게 먹어야 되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지금도 자꾸 무염식 적게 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게 사실이면은 신장방광에 이제 예를 들어서 소금이 신장방광을 나쁘게 하는 게 사실이면은 그대로 따라하면 신장방광이 좋아질 건데, 그것이 잘못된 생각이고 잘못된 지식이면은 분명히 신장방광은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짠맛은 그러면 그렇다 치고, 그 신장방광, 신장방광을 약하게 하는 맛이 있잖아요. 이게 그 심장을 좋게 하는, 하트를 좋게 하는 쓴맛의 음식이나 비위를 좋게 하는 단맛의 음식, 이 두 개를 많이 먹으면은, 예, 이렇게 삼각형을 쳐서 신장방광이 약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달고 쓴 음식을 많이 먹어서 평소에 그럴 때 신장방광의 기운이 약해져서 공황장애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공황장애가 발생했으면 치유법에도 이런 것을 일단은 피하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은 이제 그 더 구체적으로 이제 조금만 들어가면은 이제 기운이 약해지면서 이제 기혈이 막힘이 생겨요. 기혈 막힘. 기운도 있는데요. 기혈. 인체는 기가 다니는 길이 있는데 신장방광의 기가 다니는 길과 심포삼초의 기가 다니는 길이 막히면서, 그러니까 기운도 있습니다. 두 중에. 이거를 크게 치면은 어떤 사람은 기혈 막힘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공황장애가 올 수도 있고요. 기운이 너무 넉다운돼서 계속 약해져서 특히 육장육부 몸 전체도 약해지면서 신장 방광의 기운이 약해질 때에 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기혈 막힘이 생겼으면은 기혈 막힘을 뚫는 방법들을 실천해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다음번에 강의에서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그 배지압 온열, 직접 도구로 이용해서 하는 배지압 온열 방법과 그 다음 기미로사 맛으로 이용해야 되는데 짠맛의 음식이나 식품을 먹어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기운을 좋게 할 때는 가장 인간에게 가장 기운이 좋은 식품, 음식은 뭐냐면은 곡식을 생으로 먹는 겁니다. 곡식 위주의 채식, 곡식 위주의 생식으로 된 채식을 했을 때, 더 정확하게 하면 오행의 균형이 맞는 곡식 위주의 채식을 하게 되면은 신장방광의 기운이 좋아지면서 어, 건강해지게 돼 있습니다.
그 육장육부가 좋아지고 몸의 기운이 좋아지면서 몸이 좋아져서 힘이 생기면서 공황장애가 완화되게 되겠죠. 그러면은 반대로 그런 어떤 인스턴트나 안 좋은 음식을 많이 먹었을 때 원인 중에 하나죠. 그러면 이제 건강하지 않은 음식이나 건강하지 않은 생활 습관을 가졌을 때에 이것도 건강하지 않은 거죠. 그랬을 때 이제 이 여러 가지 공황장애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장부가 신장방광과 심포삼초가 약해졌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이해가 될 거고요. 예, 다음에 강의에서는 어, 신장방광과 공황장애를 좋아지게 하는 방법으로서 오행적으로 그럼 신장방광과 심포삼초의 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방법, 기혈막힘을 뚫어주는 데 대해서 어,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